꼭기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모두 모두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치킨스탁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삼아알미늄이라는 회사를 보면서 제가 해봤던 이모저모 생각들을 풀어보겠습니다. 뭐 결국에는 원자재 이야기까지 귀결될 겁니다. 자, 일단 삼아알미늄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이름부터 알미늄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걸 이용해서 뭔가 하는 회사일 건데요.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육십구 년도에 알루미늄 호일 및 박지 이런 거를 생산하기 위해서 설립된 곳입니다. 특이한 점은 당시 일본 소재업체인 동양알미늄 통해서 합작 투자로 설립이 됐다는 거죠. 그들이 이제 기술을 가지고 있고 자본도 대줘가지고 한국에서 사업을 하는 그런 식이 된 건데요. 초기 우리나라 업체들 중에는 이런 식으로 설립된 회사들이 제법 있습니다. 현재 최대 주주도 동양이죠. 그렇게 해서 설립이 돼서 사업을 하다가 천구백팔십 년도에 유가증권 시장에 상장하게 되었습니다. 매출의 구성 같은 경우에는 알루미늄을 압연해서 알루미늄 호일이나 응용 제품을 만드는데 어떤 연포장이나 막 캐퍼시터용 전기 소재로 가공을 하기도 하는 이런 비중이 오십 퍼센트, 기타 식품의 포장재 같은 거를 만드는 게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리고 뜬금포로 자회사를 통해서 웨스턴 디지털 쪽에서 유에스비를 받아다가 파는 게 좀 있습니다. 자, 메인 사업이 알루미늄 가공인데 이런 원개를 가지고 하는 건 아니고요. 얘네들은 알루미늄 스트랩 형태로 원재료를 떼오는데 보통 노벨리스코리아나 조일알미늄 통해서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 가져오는 비중이 전체의 한 칠십팔 퍼센트로 제일 크죠. 이렇게 떼온 스트랩을 펴가지고 가공해서 잘라서 파는 겁니다. 중간중간에 포장으로 뭐 종이나 필름 같은 것도 붙여주고요. 이런 걸 좀 폄하하면은 단순 가공이라고도 볼 수 있을 텐데 뭐 마진율 같은 경우에는 한 자릿수 정도로 생각을 하면 될 거예요. 근데 이게 적당히 이익은 꾸준히 나는 식이 되니까 뭐 망하지는 않을 비즈니스다 보니 종종 다른 테마로 이어지기도 하죠. 뭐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이차전지 쪽인데요. 작년에 동원 시스템스가 이차전지 핵심 부품인 알루미늄 양극 박을 만든다고 날아간 적이 있었는데 뭐 다들 자기가 핵심 부품이라고 하는데 이게 뭐냐면은 양극활 물질에서 엔씨에이가 A, 이게 알루미늄이잖아요. 요걸 펴가지고 여기다가 가공을 하는 업체들이 뭔가 한다는 거죠. 어, 그래서 뭐 삼화나 다른 업체들도 종종 그런 걸로 엮어보려는 시도가 있긴 있습니다. 또한 제가 저번 영상에서 뭐 얘기를 했듯이 알루미늄을 다루는 업체다 보니까 최근에 음료용 캔 부족 사태에 대해서 뭐 캔을 만들 수도 있는 뭐 그런 업체로 언급될 가능성도 있었죠. 네, 요런 건 어차피 다 떠들거리고 회사 상황이나 보시죠. 네, 회사의 매출에서 유에스비를 빼고 나머지 대부분은 이제 메인 수출인 업체입니다. 알루미늄 내수가 합쳐서 한 육백억 정도, 수출액이 합쳐서 한 구백억 정도 되네요. 유에스비 파는 것 같은 경우에는 돈이 안 되고요. 압연 쪽으로는 매출이 뭐 살짝 이렇게 들쭉날쭉 하는 모습이긴 하지만은 전체적으로는 뭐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그런 그림이고요. 이익률도 뭐 박하다고 하지만은 계속해서 개선이 됐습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이게 이익이 오락가락한 부분이 있긴 있었지만은 뭐 매출의 규모 자체는 크게 변하지 않았고요.
뭐 이익 창출력 같은 경우는 있는 편이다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오피엠 같은 경우는 한 삼 퍼센트 정도를 보시면 되겠죠. 어, 비교적 단순한 비즈니스라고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십칠 년부터 회사 분위기는 뭐 나쁘지는 않았다. 이익이 계속해서 올라왔다. 자, 회사의 비즈니스 모델과 상황은 알겠는데, 그럼 이걸 투자하려면 추가적인 로직을 알아야 될 텐데, 이 회사의 매출액과 이익은 어떻게 변하는 것인가, 원자재 같은 경우는 이 회사에 어떤 영향을 줄 것인가, 이런 게 궁금하겠죠. 일단 비용 구조로 봤을 때 원재료성이 차지하는 비중이 대략 한 육십팔 퍼센트 정도가 되고, 나머지 기타 비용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의 구성인데, 원재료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회사의 매출액 증가율 같은 경우에 뭐 생산 실적은 좀 오락가락하는 모습인데, 사실 매출이 이보다 더 튄다는 부분을 이렇게 보면은 더 중요한 거는 제품의 가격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니까 Q보다는 P가 중요하다. 주요 수익성인 지피엠 같은 경우도 약간의 편차는 이렇게 발생을 하지만은 엘엠 이상의 알루미늄 가격과 궤적을 어느 정도는 같이 하는 모습이고요. 분기로 보면은 좀 더 명확하게 드러나죠. 그러면 매출의 증감도 알루미늄의 영향이고 수익성도 알루미늄의 영향이라고 할 수 있다. 자, 이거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부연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회사가 사업을 하려면 원재료를 일단 사야겠죠. 그래서 재고로 가지고 있다가 요거를 가공해 가지고 제품으로 이렇게 파는데요. 특히나 이런 형태로만 압연해서 파는 제품 같은 것들은 보통 원재료 값에 거의 동행해서 제품 값이 형성이 됩니다. 몇 달 차이 안 나고 결정이 됩니다. 반면에 원재료는 이제 계속 사면서 이렇게 투입이 되게 되는데요. 이 보유한 원재료 값을 제품 값에서 빼주면은 회사의 마진, 이익이 나올 겁니다. 근데 문제는 이 원재료 값이 이제 변동하기 시작하는 거죠. 이게 뭐 빠진다고 처음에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원재료 값이 빠지니까 제품값도 빠지기 시작하는 건데, 여기서부터가 일단 투자 포인트인데, 하락하기 시작하면은 내가 비싸게 사는 원재료가 있으니까 마진이 줄어들겠죠. 여기서 역마진이 나는 겁니다. 그리고 제품이 계속해서 원재료 값과 같이 빠진다면은 적자가 더 커질 수도 있어요. 이거는 단순히 투입되는 원재료가 비싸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추가적으로 회계에 따라서 이 보유 재고에 대한 재평가를 하기 때문입니다. 재고에 대한 재평가라고 하는데요. 실제로는 여기에다가 재고평가 손실이 더 반영이 되게 돼요. 계정이 어딘가에 녹아 있을 건데요. 적자가 좀 심화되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원재료가 다시 오르게 되면은 다시 이게 돌아오게 되냐? 뭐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냐면은 회계 같은 경우에는 보수적으로 평가를 하기 때문에 낮아진 원재료가 돌아오지는 않고요. 그냥 이 낮아진 상태로 투입이 되게 됩니다. 그럼 나중에 제품이 오르게 되면은 원가가 되게 대폭 줄어든 게 투입이 되는 효과가 있어요. 그러면은 마진이 다시 정상화가 되게 되고 종종 더 높게도 나오게 됩니다. 요걸 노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고 그러면은 이 시점에서 주가가 반응을 하게 되는 건데, 그 이후에는 좀 원만하게 원재료가 오르는 거에 따라서 제품값도 이렇게 오르니까 마진이 계속해서 나오게 되다가 뭐 종종 제품의 쇼티지까지 이야기가 나오게 되면은 제품값은 더 오르기도 하고, 그러면 이익이 더 폭발하고 뭐 이런 구간도 있죠. 근데 어느 순간에 그거를 이제 제품값에 녹여내지 못하게 되면은 다시 감익하기도 하고 이런 과정을 반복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비즈니스를 cyclical이라고 부르는 거죠. 대략 이런 류의 비즈니스가 거의 비슷하게 흘러가는데, 이건 제가 뭉뚱그려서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한 거니까 좀 제대로 보실 분들은 자세히 뜯어보시기 바랍니다.
뭐 그걸 다들 알아서 그런지는 몰라도 최근에 주가는 알루미늄 가격과 같이 오른 모습인데요. 뭐 이때는 왜 같이 안 갔냐. 뭐 이상하긴 한데 워낙에 이 회사가 시가총액 천억짜리 잘 안 보는 소형주고 뭐 그러다 보니까 관심이 없었을 수도 있고요. 최근에는 인플레이션 관련된 테마가 좀 있었던 영향인 것 같습니다. 자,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자본 총계 대비 시가총액이 낮던 전형적인 이제 소외주였는데 근래의 상승 이후로는 수익가치 평가 영역으로 들어간 것이고, 여기서부터는 사실 valuation보다는 섹터 트레이딩 같은 느낌이 된 거죠. 그 삼아 알미늄이냐 뭐 조일 알미늄이냐 뭐 각각의 편차가 조금 있긴 하지만은 결국에는 뭐 비슷하게 같다고 봐야 되겠고요. 근데 다들 알루미늄 가격만 보고 있으면 이게 어떻게 됐냐. 최근에 다른 원자재 꺾이면서 알루미늄도 같이 이렇게 꺾였잖아요. 그럼 다 도망가기 바쁩니다. 이게 다 누구나 아는 동행지표가 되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아무 혜안이 없어요. 그러니까 꺾이면은 야 끝난 거 아니야 티티 이렇게 바쁜 거죠. 실제로 삼아알미늄과 구리의 대표주자인 풍산, 철강의 대표주자인 포스코, 건자재의 대표주자인 하우시스를 다 같이 그려봐도 완전히 똑같이 움직이죠. 이건 다 그냥 같은 걸로 취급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삼아알미늄 주가 흐름을 뭐 단순히 알루미늄 주식의 개별 이슈라고 설명하는 것보다는 이런 산업재들과 세트로 설명하는 게 보다 합리적이겠습니다. 아무튼 삼화도 신나게 이렇게 올려왔는데 갑자기 원자재 피크 이야기 나오면서 이게 급락을 했죠. 이때 거래 터진 걸 보면은 얼마나 회전시켰는지 모르겠지만은 들어온 친구들은 도망을 못 갔다고 봐야 될 겁니다. 요거 다시 원자재 올라가야 좀 탈출할 수 있는 그런 그림이 되겠죠. 최근에 장세 흐름 같은 경우에는 워낙 변화가 빠르다 보니까 야 산업재 탑해! 컨택주 올려! 뭐 이런 흐름으로 약간의 이제 중간 지점에서 만날라는 그런 생각인지 모르겠지만은 움직이고 있거든요. 뭐 산업체 업체들은 당분간 흐름이 비슷할 거고 삼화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궤적을 같이 할 겁니다. 이 꺾인 산업재가 한번 스크래치가 나니까 회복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좀 시간이 필요할 것이다. 가장 대표적인 철강을 보면 될 텐데요. 로직은 다 비슷하니까요. 원재료인 철광석과 유연탄이 이렇게 오르면서 이게 제품의 가격이 전가가 될 것이다. 그리고 뭐 중국이 환경 때문에 제품을 생산하지 못하면서 우리가 더 좋다 이런 논리로 오르다가 중국이 최근에 원자재 통제한대 이러니까 철광석이 먼저 빠졌고, 그러면서 티티 했다가 갑자기 또 중국이 철강 규제까지 완화해가지고 야 물건도 더 뽑아낸다 뭐 이러니까 또 도망간 친구들이 이제 바로 안 오죠. 겁을 먹었어요. 그래서 약간 센티가 안 좋은 상황에서 머물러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각국의 정부 차원의 완급 조절, 뭐 제품 땅이 됐든 원재료 땅이 됐든 이런 거는 늘상 있는 거고, 약간 상황을 슬로우 다운, 진정시키는 거지 큰 흐름은 바꾸지 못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중국발 뉴스에 따르면은 알루미늄 같은 경우에도 ingot 재고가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는 중인데요. 이게 이 상태를 언제까지 두겠어요? 공장이 안 돌아가기 시작하고 뭐 계속해서 쇼티지가 나기 시작하면은 가격이 또 자연스럽게 오르기 시작할 거고, 그러면 또다시 그때쯤 인플레이션 이야기 나오면서 이런 테마 돌아오면서 순환매성으로 관련된 회사들 주가가 움직이는 흐름이 될 것 같습니다. 삼아알미늄 얘기하다가 산업재 이야기까지 해봤는데요. 삼화가 뭐 비즈니스가 제일 단순한 구조라서 이걸 통해서 이야기를 풀어봤습니다. 해당 회사나 업종을 투자하시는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